좋았던 여름은 지나가고 이제는 히터를 틀어놓고 차를 마시는 계절이 왔다. 이천이십삼 년의 마지막 달이 코앞이다. 저번 영상을 올리고 구독자가 열여섯 명이 늘었다. 신기하다. 처음으로 인터넷 저 끝 어딘가에 있는 사람들에게 나의 이야기가 닿는다는 게, 그리고 아직 아무것도 없는 이 채널을 구독했다는 게 참 고맙고 신기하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정말 기분이 좋았던 일주일이었다. 작업 이야기를 좀 하자면 나의 작업 중에 비트스케이프라는 작업이 있다. 금형을 만드는 모듈식 시스템으로서 ceramic 어쩌고 저쩌고. 간단하게 말하면 ceramic으로 이것저것 만든다. 이 테크닉으로 만드는 오브제 중에는 촛대, 화병, wall piece, stool, 그리고 양초가 있다. 요즘은 새로운 조명 시리즈를 작업 중이다. 예전부터 조명 쪽으로 시리즈를 확장하고 싶었는데 바빠서 손을 못 대고 있었던 와중에 시간이 조금 생겨서 열심히 작업 중이다. 한 달 안에 첫 번째 프로토타입을 보여줄 수 있으면 좋겠다. 작업실에서 굴러다니던 액자가 있어 집으로 가져왔다. 예전에 독일 여자와 함께 마음에 들어서 샀던 포스터를 액자에 넣어볼까 한다. 요즘은 일하는 거 이외의 시간을 어떻게 하면 잘 쓸 수 있을지 고민이다. 이때까지는 작업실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냈고 집은 잠만 자는 공간이었다. 그러다 보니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거의 없고 공간에 대한 애착도 없었다. 집을 아늑한 공간으로 만드는 게 중요한 것 같다. 인터넷으로 보면 디자인은 항상 멋지게 꾸며져 있다. 내 방은 그렇지 않다. 별 관심이 없어서 그런지. 아직 별 감이 안 와서 아무 곳에나 달았다. 나중에 옮기면 되니까. 이케아에서 물건들을 몇 개 샀다. 이번에 산 물건들은 별거 아니었지만 오랫동안 고민했었다. 이 물건들이 앞으로 내 삶에 잘 활용될 수 있을지, 내 삶의 패턴에 짐이 아니라 나를 잘 보조해줄 수 있는 그런 물건인지 고민했다. 이렇게 고민을 하고 나면 사소한 물건일지라도 물건에 대한 애정이 듬뿍 담기는 것 같다. 이 집에 이사 온 지 삼 년 다 돼가는데 샴푸랑 바디워시는 항상 바닥에 있었다. 불편했었지만 어느 누구도 나서지 않고 그냥 그렇게 뒀다. 그래서 이번에 거치대도 몇 개 구매했다. 진작에 할걸.
No.
아니, 이렇게 좋아할 거면 니네들이 좀 하든가.
Hey, but these ones, these, this. Do you know what? I the only thing I can think of is when they replaced the boiler, they we moved it in the living room or.
우리 집 보일러가 요즘 고장나서 이렇게 부엌에 다 모여있으면 따뜻하다.
뭐야?
Ah, that it's somewhere in the living room, you mean? Hi YouTube! This is what life is like as an international student living in the Netherlands.
유튜브 한다고 말해준 적도 없는데
Welcome.
어떻게 한 거야? 집에 가는 길 중 가장 좋아하는 구간이다. 살짝 내리막이라 페달을 밟지 않아도 되고 집에 거의 다 왔다는 느낌. 조금만 있으면 쉴 수 있고 하루를 열심히 살았으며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느낌도 좋다. 독일 여자가 앞서가고 뒤에서 내가 따라가는 그 풍경은 앞으로 오래 기억에 남을 것 같다. 금요일 저녁 우리 둘 다 요리하기도 싫고 귀찮아서 길 건너 피자 가게에서 피자를 시켰다. 훈기와 페페로니, 그리고 뭔가 빠진 것 같아 계란 두 개 넣은 라면도 하나 끓였다. 계란은 한 개씩. 같이 사는 친구들도 저녁을 먹고 있어서 함께 시간을 보냈다. 그렇게 하루, 그리고 일주일이 마무리됐다.